전화해서 알았는데 알았더라면
차라리 거기서 만나자고 했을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생각도 못했는데 회장님이 전화 와가지고 오늘 많이들 안 나가실 건데 저도 끝날 때나 갈 것 같아요.
그 회장님도 그리 갔어요?
그러더라고요. 아니요, 회장님이 다리가 좀 안 좋으시대요. 그래서 네, 운동을 못할 정도로 아프대요.
다리? 아우, 그 건강한 사람이 어떻게 그래가지고.
네, 어서 오세요. 여기 앉아보세요. 오늘 다 앉은 자세 해드릴 거예요.
아,
왜 여지까지 앉은 자세를 제대로 못하냐고요. 네.
아이고, 얼마나 아픈지 몰라.
일단은 엉덩이 최대한 뒤로 빼시고 엉덩이를 살짝 1cm 올리세요.
수술을 해도, 맞아요.
그러면 가슴이 저절로 올라가.
이 고생은 수술 중에 제일 이거예요.
이 상태로 다리를 뻗어. 그냥 편안하게. 아니야, 뻗어놓고 엄지발가락을 꼬물락꼬물락 할 거예요. 그런 다음에 한 가지 더 손을 뒤로 요렇게 할 거예요. 안 되면 아까 기현 씨가 그랬어요. 한쪽은 되는데 한쪽이 잘 안 된다고.
그러네.
그러면 안 되는 손을 많이 해야 돼요.
이렇게 선생님처럼 안 되네.
벌써 몸이 틀어져 있어서 그래. 그거를 깨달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아유, 근데 안 돼.
예. 야, 되는 만큼 하시는데 이게 안 되는 분들은 다 척추가 내려앉은 분이야. 그래서 척추가 허리가 안 아프고 살려면 이게 어느 정도 되셔야 돼. 응?
어머, 저거 꼬부라진 거.
그래서 척추가 쭉 펴진 사람은 이게 잘 돼요. 신기하죠. 그래서 제가 이거 운동할 때 무조건 척추를 쭉 펴라고 그랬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라고. 이런 거 해야 된다고. 이런 거 안 하면 어깨병이 와요. 그러니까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이 회원분들 이렇게 들어보세요. 지금 안 돼. 내일 될 줄 알아요? 내년에 될 줄 알아요? 절대 안 돼요. 내가 노력해야 돼요. 노력. 근데 노력하면 되는 게 내 몸이에요. 그래서 노력해서 내 몸이 유연하지 않게 안 되는 게 없어요. 내가 노력한 만큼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요거 오늘 다 같이 할 거예요. <laughs> 언니, 도난 언니도 얼른 해요. 뒤로 하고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하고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하세요. 그러면 하다 보면 뭔가 좀 달라질 거예요. 여기서 제일 빨리 되실 분이 제가 봤을 때는 상영 언니야. <laughs> 노력하는 분이야. <laughs> 이거 안 되면 막 해야 돼.
아니요, 저는 원래 몸이 유연해요.
그냥 집에 가서 연습해야 돼요.
예, 내가 그 전에 봐도 원래 유연해.
기현 씨도 이쪽 한쪽은 되는데 한쪽이 안 된다고 그랬죠? 안 되는 손을 막 하는 거예요.
아들 하나만 낳고 다 아닌가?
그래놓고 잘 되면 저한테 자랑해요.
하나만. 예, 예. 다리가 척척 저희가 원래 유연해요.
강사님 되네? 이게 되네?
노력.
이런 거 돼야 돼요.
저희처럼 한 번씩
여기다 손 올리고 한번 털어줄게.
요새 나오는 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댁에서 연습하시리라 믿고 오늘 반도 안 나오셨어요.
운동은 너무 많이.
개운산으로 노래 들으러 가셨나봐요. 오세요. <laughs> 여기 선생님이 아무도 모르게 사진을 찍고 있어요. 그래서 미소를 띄우면서 언제 찍힐지 몰라요. 그래서 잘 나온 거 제가 단톡에다 올려드릴 테니까 네, 보시고 우리 손 한번 잡을까요? 원을 그리고 넓게. 진짜 여기가 꽉 차서도 돼. 이렇게 못 나오셨네? 좁혀야지 뭐. 이렇게 손 잡은 상태에서 조금 넓게 할게요. 그리고 어깨만큼 발을 엄지발가락을 일자로 놓으시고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오늘 새로 한 분이 오셨어요. 주민센터 그 포스터 보시고 연락을 했더라고요. 여기 고민정 씨 박수로 환영할게요. 네, 이렇게 우리 한번 다 같이 나를 사랑해 주자고요. 진심을 나한테 보이는 거예요. 네, 그래야 내 몸이 좋아져요. 아니, 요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배우자가 너무 사랑해 건성으로 하면 그게 진심이 있어요, 없어요? 별로 없어 보이죠? 나한테도 그래요. 나한테 정성을 다해서 우리 사랑해 주자고요. 나를 사랑할 거야. 반대로 나를 좋아할 거야. 내 몸이 최고니까. 내 몸이 좋으니까. 내 몸이 이쁘니까. 네. 이뻐요. 네, 이뻐요. 내가 나를 사랑해주고 이뻐해줘야지 아픈 보복을 안 한답니다. 그러니까 아픈 보복 감당하기 위해서 내가 나를 많이 사랑해주자고요. 아껴야 돼요. 일도 많이 하시면 안 돼, 이제. 네? 아끼고 우리 노력합시다. 네, 발을 한번 탁 쳐요. 그래놓고 그 발을 뒤로 이렇게 보내봐. 가슴을 한번 쫙 열어요. 열어놓고 이제 왼발을 올려볼 거예요. 근데 뒤로 더 보낼 거예요. 천천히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숫자 셉니다. 일곱, 여덟, 아홉, 10번 더. 하나, 어서 오세요. 이따 출석하고 어서 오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더. 하나, 둘, 셋, 왼발. 넷. 날로 날로 젊어지시네요. 따님하고 엄마하고 자매 같아요. 아홉, 열. 제가 이제 두 분을 너무 제가 칭찬해서 죄송해요.
아니, 많이
많이 많이 좋아졌어.
젊어지고 몸이 참 예뻐져요. 근데 잘 걸으셔요. 저한테 이거 배웠어요. 이거 쭉쭉 펴는 거. 너무 예뻐요. 청국천에서 보면은 막 모델이 오는 것 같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막 가슴이 벅찰 정도로 예쁘더라고요. 이거 배웠으니까. 이거 다 외우셔야 돼요. 다리를 쭉쭉 펴면서 걸어야 돼요. 발 도장을 찍어야 돼요. 이렇게 생각하세요. 내가 기둥을 세운다. 발 도장을 찍는다. 배꼽에서 엄지발가락까지 딱 온 다음에 이걸 늘려줘야 돼요. 늘려주지 않으면 다 키들이 줄어요. 네, 어서 오세요. 네. 네, 이제 우리 왼발 했죠? 오른발을 뒤로 보냅니다. 가슴을 한번 이렇게 열어요. 내 몸을 구긴다 생각하지 말고 쫙 펴준다. 갑니다. 시작. 하나, 손 꽉 잡아줘요. 너무 힘이 딸리면 하시다 중단하세요. 여섯, 뒤로. 고관절 뒤로 쭉 펴. 아홉, 10번 더. 하나, 둘, 셋, 넷, 살짝 잡아드려. 일곱, 여덟, 아홉, 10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엄지발가락을 던져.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애쓰셨어요. 네, 여기 손 잡아보세요. 손 잡으시고 제가 처음 오셨으니까 제가 잡아드릴게요. 이렇게 살짝 살짝 잡을게요. 네. 또 왼발을 한번 탁 쳐보세요. 친 상태에서 오른발을 넓게 보내요. 넓게 접어서 괄약근을 한번 꽉 모을 건데 엉덩이를 싹 힘을 줘요. 이거 힘 안 주면 막 흔들려. 그리고 상체 흔들지 마세요. 팔 올리세요. 상체 너무 흔들지 마세요. 시작. 하나, 둘, 척추를 쫙 펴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숫자도 셉니다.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애쓰셨어요. 반대로도 시작할게요. 반대로 엉덩이를 up. 제가 이렇게 잡을게요. 손 가볍게 높이 올리고 엉덩이 꽉 힘 왔어요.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입 딱 다물고 있을 거예요. 여덟, 아홉, 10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애쓰셨어요. 어깨만큼 하시고 손을 골반에 대놓고 으쓱 할게요. 으쓱, 툭 호흡할게요. 들어 마십니다. 만세로 들어 마시고 후. 만세 사선으로 들어 마시고 후. 한 번만 외치면서 좋다고 외칠게요. 시작. 좋다. 행복하다. 행복하다. 네, 모두 모두 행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 밤에 투자로 나오신 거예요. 이보다 더 좋은 투자는 없다고요. 돈을 많이 투자했는데 내 몸이 아파. 금방 몸이 안 나서. 그러니까 이거를 투자라 생각하시고 꼭 시간 내서 이렇게 꾸준히 해보세요. 그러면 1년, 2년 후가 뭔가 달라질 거예요. 잘하셨어요. 네, 이제 다리 운동 또 할 거예요. 또 손잡아요. 뭐니 뭐니 해도 다리 운동이에요. 네, 다리를 한번 딱 모았어요. 모은 상태에서 발을 꺾어가지고 올릴 거예요. 이제 앞으로. 네, 올려볼게요. 꺾어요. 시작. 하나, 둘. 올리면 뒤에 오금이 펴주는 효과고, 뻗치면 무릎이 끌어올려주는 효과예요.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50번만 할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사뿐히 내려놔요. 내려오실 때 허벅 놓지 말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보세요. 여기 똑같이 했는데 앞으로 막 나갔죠? 이제 그만큼 우리 기존 회원분들은 근력이 생기고 중심이 생겼다는 거예요. 처음 오시니까 나도 모르게 막 가잖아요. 그 정도로 운동이 중요해요. 하셨던 분, 제가 이제 주민센터에서 하잖아요. 그러면 요번 이제 학기에 새로 오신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차이가 나요. 하던 분들은 그렇다고 해서 오늘도 그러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내가 뭐 완벽하게 잘하지도 못하면서 너무 못한 분들이 오셨다는 거야. 근데 그분들이 한 3개월 지나면 조금 그래도 근력이 생겨요. 그래서 운동이라는 게 진짜 몸 투자한 만큼 효과가 있구나 싶어요. 이제 꺾었어요. 이제 뻗칠 거예요. 엄지발가락을 막 던져요. 상대방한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을 놓을 때 천천히 놓으려고 일곱 해볼게요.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어깨만큼 놓으시고 두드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으쓱 하시고 호흡할게요. 만세로. 들어 마시고 만세 사선으로 들어 마시고 후. 나한테 칭찬 한번 할게. 나 운동 참 잘한다. 반대로 너무 좋다. 너무 행복하다. 네.
어디에 별이 있어?
아이고, 별이 많이 나오네. 별 안 보여? 몇 개나 보이는 거.
그랬어요? 제가 요번에 저희 시댁이 강원도 묵호거든요. 묵호에 가서 보니까 진짜 별이 빽빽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추석 전날 두타산이라는 곳을 갔다 왔어요. 9시간 걸렸어요.
요거는 크고
근데 9시간 동안 신발 안 신고 갔다 왔어요. 돌산이더라고요. 근데 전화하니까 그러고 가지 막 거기 올라가니까 다 걸음의 달인이 오셨다고 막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단련이 됐기 때문에 그렇게 가는 거지 웬만한 사람들은 못 가죠. 그래서 그 후로도 지금 백운대 한번 휴일에 월요일날도 9시간 갔다 왔고 그 전 토요일날도 그렇게 8시간 걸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잘 걸으면 충분히 산도 갈 수 있고 계단도 무섭지 않아요.
근데 그냥 본인 자기 걸음으로, 최근에 여기 언니께서 저랑 같이 언니 지하철을 가는데 나 계단 못 간대. 그거 에스컬레이터 탄대. 그래서 언니 오세요 오세요. 그리고 이제 내가 이렇게 던지는 거 살살 이렇게 계단을 내려갈 때는 살짝 앉다시피 해서 사뿐히 놓아야 돼요. 그래야 터벅 놓아버리면 무릎이 연골이 닳고 관절에 무리가 오거든요. 그러니까 사뿐히 놓으면서 이걸 단련을 시켜야 되는데 아예 못한다고 포기하면 절대 계단을 못해요. 그래서 그거를 과감히 나도 한번 강사한테 바른 자세 걸음걸이를 좀 배워가지고 걸어봐야 되겠다. 그런 의지가 있어야 배울 수가 있어요. 나 계단 못해. 그러면 영영 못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살다 보면 맨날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 탈 수는 없잖아요. 경사진데도 걸어야 되고 계단도 걸어야 되는데 그렇게 포기를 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근데 제 걸음걸이가 뭐예요? 계단을 즐기자. 올라갈 때 up, 내려갈 때 툭툭 치는 거예요. 치는 연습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올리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두 분들 보세요. 잘하죠? 야, 발을 up을 시키면서 올려. 요 고관절을 움직여야 돼요. 기현 씨도 잘하신다. 혜숙 씨도 잘하신다. 아직 안 해. 그냥 치기만 해. 조금 더 올려봐. 올려. 다섯, 여섯, 일곱. 여기 80 넘은 언니도 잘하시네. 예? 내가 노력하면 이 걸음걸이는 배울 수 있어요.
하나예요.
언니한테 말했네요. 예. 언니는 아직 그 걸음걸이를 잘 못하셔요. 예. 근데 언니가 80이 넘었는데 잘하시니까 칭찬했어요. 저는 잘하는 분 칭찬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저한테 배우셨으면 당연히 이걸 해야지. 왜 못해요? 쭉 피는 거를 해야지. 여기서 건강이 좌우된다고, 걸음걸이에서. 그거만 다 모든 걸 기가 쭉 해야 돼요. 그래서 걸음걸이 배워야 돼요. 원을 그리고 걸을 거예요. 체조 할 때뿐이에요. 운동 동작을 할 때뿐이지만 내가 걸음을 잘 걸으면 다리가 쭉 펴지면 상체가 저절로 펴져요. 이렇게 됐던 분들도 다 펴졌어요. 진짜예요. 왜 그러냐면 다리에다 받쳐주기 때문에. 저거를 이 지금 이렇게 젊었을 때 해야지 않으면 너무 나이가 들어서 하려면 못 배워요. 그냥 운동하는 걸로 만족해요. 그러니까 꼭 배워봅시다. 올리고 치고 올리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잘 걷는 분 뒤에 따라가 봐요. 어떻게 걸어요?
다 같은 회원분으로 만났어요. 근데 저걸 배웠어요. 언니도 열심히 해. 걸어. 걸어요. 걸을 때마다 생각해. 혜숙 씨 이뻐. 이렇게 젊음으로 금방 배웠어. 기현 씨는 늦게 나왔는데도 잘 배웠어. 언니는 조금 더 올려봐. 여기를
잘하면서 하면 나오고.
힘을 여기가 힘이 쭉 올라가야 돼. 조금 더 자연스럽게 걸어요. 너무 표시나지 않게. 언니가 지금 여기서만 연습하지.
몇 년 소리 하지 마라. 몇 년 소리 하지 마라.
아니 그거 아니라 언니가 길에서 이렇게 걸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길에서 걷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걸어보라고요.
그렇죠. 그냥 자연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너무 막 튀지 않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올리고 던지고 던지고 올리고 던지고 올리고 던지고. 근데 한 가지 제가 이렇게 걸으시면서 들어보세요. 이 걸음걸이를 여기서만 했다고 해서 절대로 내 걸음걸이가 안 된다 이거예요. 저는 이거 걸음걸이를 가지고 매일 연습을 해야 돼. 내일도 걷고 모레 한번 외쳐볼게요. 걷고! 또 걷고! 또 걷자. 또 생각을 하는 거야, 걸으면서. 제가 오늘 낮에도 북한산에서 회원분들한테 막 걸으면서 막 야단도 쳤어요. 아직도 이거 못한다고. 어? 아니 1년이 다가 돼가는데 왜 이거 안 하고 그냥 걷냐고. 그러면 아이고 그치 선생님한테 걸렸대. 그게 뭔. 그래서 내가 막 소리 질렀어. 아니 저 보는 데서만 이거 하려고 그러고 안 보는 데서는 자기 걸음걸이로 옛날처럼 걸어버리면 절대 내 걸음걸이가 안 된다. 항상 집 안에서도 걸을 때도 이렇게 걸어보세요. 안방에서 거실을 거쳐서 집 앞까지 올 때도 이렇게 걸어요. 올리고 한번 외쳐볼게요. 시작! 올리고 던지고 올리고 던지고 올리고 던지고 올리고. 뒷굽하고 엄지발가락이 11자로 딱딱 놓아줘야 돼. 내측이 들어줘야 돼. 내측. 바깥쪽이 신발이 닳았다면 얼른 놀래야 돼. 어머, 내가 몸이 안 좋아지겠네? 벌써 병이 왔다 이거예요. 그래서 안쪽으로 자꾸 걸으라고 노력을 하라 이거지. 그거예요. 다른 원리 없어요. 안쪽으로 딱 들어야 이제 내 장기가 반듯해져요. 장기. 내가 안 보이는 장기가 튼튼해지려면 어때요? 안으로 싹 몸이 발에서 받쳐줘야 된다 이거지. 시작! 던지고 올리고 던지고 올리고 던지고 올리고 던지고 올리고 던지고 올리고 던지고 올리고 무릎을 쭉 펴야 돼. 번쩍 다리를 만들어야 돼요. 내 다리가 던졌을 때 번쩍이 돼줘야 돼요. 쭉. 그리고 살짝 접었다가 또 끌어올리고 치고 이렇게 쳐볼게요. 시작. 치고 올리고 치고 올리고 치고 올리고 치고 올리고 치고 올리고. 저 얘기를 좀 해서 좀 감동이 되실까? 걸으시면서 들어보세요. 저는 제가 모르는 걸음걸이를 배웠네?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머, 내가 모르는 거를 배웠네? 그러면 해봐야지. 그래서 아파트 20층을 하루에 10번씩 오르락 내리락 해봤어요. 아, 올라갈 때 쭉, 내려올 때 쭉. 한 달이니까 싹 입력이 되고 내 걸음걸이가 완전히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면 회원분들은 어때요? 하루에 10층이라도 한 번씩이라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한 층도 안 걷지.
한 층도 안 걸으면 못 배우죠. <laughs> 그러니까 회원분들이 그래. 3층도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강사님하고 20층으로 올라가 보니까 다리가 하나도 안 아프대. 제가 요즘에 남산에서 걷기를 지도해요. 용산 보건소 소속으로. 그런데 거기 회원분들이 어제도 이제 화목에 이 주 2회를 하는데 화목에 거기 남산 가서 했더니 회원분들이 계단을 걸어보더니 그래. 강사님이랑 걸으니까 하나도 다리가 안 아프대. 30분 동안 연속으로 계단만 했어요. 이제 익히려고 지금 한 지 얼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11월까지 할 건데 혹시 남산 가고 싶으신 분은 내일 오세요. <laughs> 네, 6호선 보문역에서 내일 11시에 만나가지고 갈 거예요. 가실 분 가십시다. 남산! 네. 남산에서 제가 지도한다니까. 용산 보건소에서 회원들이 와요. 15명이. 그러면 그 회원들하고 같이 걸을 건데 그냥 운동도 같이 하고 걷기도 하고 하실 분 내일 오세요. 점심 각자 싸가지고 만나기로 했거든요. 나는 우리 회원분들이 배우려고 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으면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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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오실래요 내일? 어? 출근해야지 참. <laughs> 아니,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요. 회원분들 저를 좀 이뻐해 주셔야 돼요. 저 여기 7시에 하는 거 진짜 힘들어요. 사랑해 주세요. 나 요번에 우리 딸이요, 추석에 엄마 거기 당장 그만두래. 밤에 그렇게 늦게까지 하면 엄마 무리된다고. 그 정도야. 근데도 저는 사명감을 가지고 해요. 그리고 이 1시간 동안 내 영혼을 바쳐서 회원분들한테 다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한답니다. 그러면 걸을 때 생각을 해내.
뭐 알고 있는데?
제 생각을. 아, 강사가 이렇게 걸으라고 그랬죠. 그러면 빨리 배워요. 네, 제가 흐지부지 지도를 안 하잖아요. 최선을 다해서 하니까 이 걸음걸이만 배우면 건강이 보장이 된다니까요. 막 병원에서 뭐 1년밖에 못 사니 6개월밖에 못 사니 그런 분들도 이 걸음걸이를 배우면 다 나서요. 지금 제가 21년 전에 이걸 배웠는데 21년 전에 뭐 병원에서 못 산다, 몇 달밖에 못 산다 그런 분들이 이걸 배워가지고 지금까지도 다 살았어요. 그 교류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런 걸 보면서 아, 아픈 분들 이거만 배우면은 다 건강해질 수 있다. 그런 제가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잔소리를 해가면서 열심히 알려드리는 거예요. 회원분들도 아시잖아요. 제가 열심히 한다는 거. 그거를 그냥 건성으로 듣고 집에 가서 내일 퍼져가지고 있었다. 제가 항상 앉을 때도 살포시 앉으라고 그랬죠. 근무하실 때도 살포시 앉죠. 그리고 찍찍이도 좀 묶어놓고 벌어지지 않게 지하철 타봐요. 다 벌리고 막 꼬고 막 얼마나 자세들이 안 좋아요. 그래서 저희 배울 때 우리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나라는 60 넘어지면 자세로 망가지는 나라가 돼가지고 약봉지 다 들고 살 거래요. 아프다 소리야. 그러니까 자세가 반듯한 사람은 안 아프다 이거죠. 그래서 걸어봅시다. 조금 이제 이거 오늘 제가 이 잔소리 했던 거 생각하면서 내일 또 걸으실 때 생각해 내세요. 네, 그러면 이제 운동할 거예요. 네, 이제 상체 운동할 거예요. 아까 다리 운동 했으니까요. 손 발만 조금 털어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을 좀 넓게 벌려주시고 요 고관절을 잡고 내려가. 몸 각도가 기역이 내줘야 돼. 손끝이 바닥을 닿으면서 왼쪽으로 돌릴게요. 하나, 넓게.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늘 바라보시고 더 털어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을 쫙 펴보세요. 쫙 펴보시고 이제 발을 요만큼 넓게 넓게 벌려봐요. 넓게 벌려서 몸을 한번 이완을 해볼게요. 먼저요, 뒤로 넘겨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만 왼쪽으로 싹 도시고 오른손하고 왼손하고 일직선이 됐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숫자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또 쫙 폈죠? 왼쪽에다 내 골반을 따라가면서 올리고 옆구리를 한번 필 거예요. 근데 되는 만큼 강하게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셨어요. 또 쫙 폈어요. 이제 내가 손을 팔꿈치를 늑골에다 이렇게 딱 대봐요. 네, 되셨죠? 발을 이제 조금 어깨만큼 벌려주시고 발을 좀 올려서 내 손으로 이 늑골이에요. 너무 올리지도 말고 내리지도 말고 내 늑골에다 딱 대시고 올려볼게요. 시작. 하나, 둘.